안녕하십니까? 9월 29일 비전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1알 영혼구원과 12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할렐루야, 사람을 살리고 일꾼을 세우는 가을 10주 행복모임 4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행복모임과 구역모임에서 베스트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 각자 10분 이상 정한 시간에 베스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개인 기도를 지속적으로 해주십시오. 또한 행복 모임이 마쳐진 후에는 함께 행복 모임 장소 주변을 돌며 전도의 문이 열리고 지역이 복음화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을 담아 침묵으로 여리고 기도를 진행해 주십시오. 베스트를 만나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마음이 많이 열린 베스트는 행복 모임으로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일 초청에 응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좋은 관계 맺기를 지속적으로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반드시 때가 되면 구원의 열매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소원 행복 모임, 성도의 사명 행복 모임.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강하고 깊은 예배가 오늘 오후 2시 고등교회에서 드려집니다. 매달 마지막 주일 한 달에 한 번 모든 다음 세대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며 주님을 강하고 깊게 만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다음 세대와 부모님, 교사들을 이 복된 자리에 초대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오늘은 가족주일입니다. 가족과 함께 가정에서 예배를 꼭 드리시기 바랍니다. 비전홀 리모델링 공사가 내일부터 10월 26일까지 진행됩니다. 그래서 10월 3주간 주일 2부 예배와 3부 예배를 만나 식당에서 드리며 10월 3주간 주일 식사는 쉽니다. 10월 월삭 새벽 기도회가 이번 주 화요일에 있습니다. 여호와니시 40일 기도회가 다음 주 월요일 새벽부터 시작됩니다. 시작하는 2주간은 2020년 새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집중 기도가 있습니다.
교육부서 교사 격려 모임이 오늘 오후에 있습니다. 교회 차량은 오후 4시 10분에 출발합니다. 금주 가을 대심방 일정입니다. 놀매 기독교연합회 비전트립이 이번 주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러시아 연해주에서 진행됩니다. 김영우 목사님, 함혜숙 사모님께서 참석하십니다. 기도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충남지방의 연합성회가 사명을 회복하라라는 주제로 이행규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논산제일교회에서 진행됩니다. 출산 소식입니다. 성경 통독하신 분들입니다. 성경 듣기 하신 분입니다. 입원하신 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부터 3주간 식당 봉사는 쉽니다. 이번 주 모세교회 식당 봉사입니다. 지금까지 9월 29일 우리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